대한민국은 건국 이래로 매 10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단 한 번도 편안했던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 안에서 항상 지금보다 나은 뭔가를 바라고 지금의 어려움을 항상 토로하는 거를 그러니까 2021년이 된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는데요. 과연 우리 국민들이 만족하고 정말 다들 좋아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만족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만족한 사람 많아요? 우리가 선생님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면 우리는 내 발전을 하기 위해서 산다. 그러면 사회는 사회 발전을 하기 위해서 사는 거고 발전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발전을 안 하고 뭉쳐놓잖아요. 이러면 한번 터져요, 이게. 그 뭉쳐갖고 있던 기운이 터지는 거거든요. 발전을 안 하고 멈춰 있단 말이죠. 그러면 어떤 시간까지 멈추지? 한 바퀴가 원래 12년이거든요. 아까 10년 가는데 10년이 아니에요. 잘 따져봐요. 12년 안바퀴예요. 그게 지금 이 지구 안에서는 그렇게 운용되기 돼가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큰 그래프가 있고 작은 그래프가 있거든요. 작은 거는 몇 년짜리면 큰 거는 몇 년짜리나 이거지. 12지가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4주가 그냥 있는 게 아니고 4계가 그냥 있는 게 아니고 뭔가 전부 다 이게 주기적으로 흐르는 에너지 질량이 이제 움직이는 법칙이란 말이죠. 사람의 나이도 이거 12년 만에 주기를 변하고 12년 안에는 4번 또 변하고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 안에 들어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듯이 우리가 12년 안에 변하기가 요럴 때 저럴 때 요럴 때 저럴 때 이렇게 해갖고 그렇게 우리가 띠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왜 6년에 한 번씩 삼재가 온다든지 뭔가 온다 이런 식으로 이게 갈름을 해갖고 이거 주기를 맞추는 거거든요. 그렇게 요런 것들이 삼재가 올 때 우리는 어떤 일을 잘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왜? 이때 이제 삼재가 올 때까지 네가 모낸 게 많아갖고 그때 다 쏟아지가 다 일어나니까 처리 능력이 없으니까 그때 일어나는 거죠. 그걸 가지고 왜 안 좋은 일이 자꾸 일어나냐고 이야기를 자꾸 하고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 왜 이렇게 삼재 때가 되면 안 좋은 일이 자꾸 일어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우리가 만들었는가? 이러면 그걸 제거하려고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삼재 됐는데 뭔가 쌓인 게 없죠. 그럼 무슨 일이 안 일어나죠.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하느냐, 정법가족들은 꾸준히 공부해라. 그럼 삼재가 없다. 야야. 삼재에 어떤 일이 아니라 폭발려 할 게 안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공부 안 하고 농띠치다 보니까 그 삼재 때 돼가지고 네 잘못했던 거 뭐 했던 거 다듬지도 안 하고 이랬으니까 그런 기운이 오니까 당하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세상 일은 그렇게 주기적으로 일어나는 거는 우리가 지금까지 할 일을 바르게 못 했을 때 모여갖고 그때 한번 터지는 거죠. 요래서 일어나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왜 그러면 2차 대전 이후로 그런 식으로 지금 정확하게 일어나냐. 좌파 우파가 정확하게 갈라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싸우고 여기 싸우고 여기 싸우고 있으면서 자꾸 일어나는 거예요. 싸우지 말고 이걸 자꾸 언제 초기에는 좀 싸워도 어떤 일이 일나도 조금 개 안 와요. 그럼 나중에 지금 시간이 이만큼 지식의 질량을 가진 이 나라가 왜 자꾸 이렇게 싸우기만 하고 자꾸 어떤 일이 자꾸 발생하냐 이거죠. 인류는 이걸 처음 다 잘 맞춰가지고 이런 일이 안 일어나게 해야 되는 사회거든요. 그런 것들에 이제 발전성을 못 일으킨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나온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 선생님 그래서 나온 거라. 야, 이놈들아 싸우지 마라. 마 또나 걔나 똑같은 걸 갖고 왜 그래 따지고 싸우냐. 한탄 올라가자. 왜? 우리는 홍익인간 지도자들로 태어났으니까 너희끼리 싸우면서는 발전하는 건 좋은데 이제는 시기가 끝나가지고 시간이 없다. 야야. 우리 인생에 싸우다 뒤질라고 오는 시간 같으냐. 어? 인류가 미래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갈 사람들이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라는 사람들이 그 소리는 5,000년 만에 우리가 처음 듣는 소리고 만년에도 처음 듣는 소리예요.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잖아. 아주 쪼매난 놈들한테 그거부터 가르쳤는데 그걸 왜 다 놔버리고 다른 것만 하냐. 조상이 얼을 빛내라는데, 응? 조상이 하늘 푸르라는 소리잖아요. 그래 저마다 소질을 다 자연에서 줘서 태어났으니까 이걸 잘 발전시켜가지고 안으로 독립하라고, 자주 독립하라는 것은 새로운 너희들이 보는 시각을 법을 만들어라는 거죠. 이 법으로 갖고 인류 공영이 이바지해야 된다는 거. 이 소리를, 이 훈시를 말이죠. 이거 놓으면 안 되죠.
이걸 다시 재생해가지고 이걸 다시 잘 멋지게 다듬어가지고 앞으로 미래의 길잡이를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인류가 바뀌기 시작을 했다. 응? 이 단어가 나오고 이렇게 이 국민들을 이렇게 가르쳤을 때가 있었다. 이 국민들이 성장을 해갖고 지금 이런 일을 펼치고 있다. 이런 그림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안에 있었던 거는 전부 다 과정이라고 보고, 그래서 내가 하는 거야. 총사면 해야 된다. 이거는 과정에 일어난 걸 죄로 쳐다보고 자꾸 그렇게 해갖고 이게 묵혀놓으면 안 되고, 이거는 큰 생각을 하고 모든 건 과정이었었으니까 지금부터 전부 다 정리를 해버리고 새로운 시대를 살아나갈 설계만 있다면 그렇게 이야기하자는 거지. 누가 조금 잘못했다고 교도소에 갖고 저렇게 이상하게 만들어버리고 우리 형제들이 그렇게 되는 게 그렇게 좋으냐고. 아주 세계에 지금 나가야 되는데 다 전과자야, 다. 전과자들이 머리를 쳐들고 지금 세계에 나갈 수 있다고. 이거 다 없애야 돼요. 총사면. 그래서 그 소리 하는 거예요. 응? 이렇게 조금 뭐 이렇게 좀 아직까지 이빨 갈리는 것도 있겠지. 그걸 다 생각하면 지난해 만년 가도 이 민족은 다시 태어나게 틀려서, 응? 아픔도 씹으면서 미래 발전을 하면서 우리가 옛날 이야기를 하자. 응? 아, 죽은 놈이 씹는다고 돌아오냐. 니를 갖다가 어떻게 뭐 영웅을 만들어 갖고 하늘에 걸어놓을 거냐. 당연 집안은 틀려요. 그 당연 집안 너희끼리 살아 그러면 우리는 갈 테니까. 너희들이 빛나게 살아야 희생의 보람이 있는 거예요. 이 등신들이지. 너희들 조상들이 희생하고 살면서 너 하나 만들어놔서 너가 빛나게 살면 조상들 그 한 다 풀려. 우리 민족의 한은 우리가 빛나야 풀리는 거예요. 그게 효도야. 우리 부모님들이 희생하는 것은 자식 하나 빛나게 하려고. 어? 그 자식들이 아직 그 묶여가지고 그 가고 있는데 우리 부모들 한 잘 씻겠다. 이제 그런 거죠. 내가 뭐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좀 크게 볼 줄 알아야 된다. 앞으로는 이때까지 있은 거는 과정이다. 내가 그러잖아. 지금 또 그 과정을 갖고 뭉개면서 인생을 썩힐 때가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지혜가 안 나와요. 절대로. 응? 과거에 붙들린 자가 어떻게 지혜를 여냐. 과거를 정리해버리고 한 단 위에 올라가야 지혜가 나오는 거지.
과정을 붙들고 어떻게 헤매냐. 과정을 붙들고 네 인생이 어때 그만큼 뭐 네가 3000년 살겠더냐. 100년 안팎을 살면서 붙들고 늘어질 때가 있고 늘어지면 안 될 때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 인생이 반짝반짝 빛날 때 인류를 이롭게 하는 것이야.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 우리는 좀 큰 말로 풀지 않으면 어떤 것도 풀리질 않아요. 큰 말로 안 풀면 안 풀려. 그러면 네가 잘났다, 내가 잘났다, 네가 옳은 생각했다, 내가 옳은 생각했다, 요래밖에 안 돼. 삥뽕밖에 안 돼. 큰 걸 못 찾으면 이게 안 풀려. 5,000년을 딛고 일어나갖고 지금 빛날라고 지금 하고 있는 판에 작은 것 들어갖고 삥뽕 치고 앉아서 시간을 낭비한다. 이거 어떤 죄를 짓는지 우리는 모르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큰 걸 찾아야 돼. 큰 걸. 그래갖고 작은 거는 과정이었었다. 그 안에 희생 속에 오늘날에 꼽혔구나. 이런 거를 가야지. 큰 세상 부양고 살아라 했잖아. 에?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게 그 민족이 대서사시를 한번 들어봐요. 응? 아이고, 잔챙이들도 아니고 이게. 프레임이 갇혀서 우리는 지금. 우리는 지금 세계를 보지 못하고 세계 이론리를 못하면 우리 인생이 잘 사는 법은 없어 앞으로. 어? 요때까지는 너 키운다고 어느 정도 살게 했는데 앞으로는 인류사에 필요한 것들을 생산하지 못하면 너가 사면 더 잘 살아지는 법은 절대 주지 않습니다. 정부가 아무리 바른 소리를 하고 세금 많이 걷어갖고 당신들 많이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생쇼를 하고 앉았대. 안 돼. 절대로. 그런 일은 절대 안 일어나. 세금 많이 걷어가지고 전부 다 이제 그 대출 많이 젊은이들 대출 많이 해줘갖고 좋다 하다가 지금 막 대출이 인자부터 쪼온다고 지금 난리 났어 이제. 내년부터 죽었어 이제. 돈 걷어 드리려고 막. 저거 5년만 잘하면 되는 줄 아는 거야. 나라가 뒤집어지는데 지금. 돈 어마어마하게 풀었거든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인플레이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물가예요. 응? 물가 올라가면 누가 손해? 너가 몽땅 손해예요, 너가. 이제부터. 엄청 어려워. 물가 올라가면 빵 두 개 먹던 한 개 먹어야 돼. 더 올라가면 그 반 쪼개 먹어야 돼. 네, 이거지. 아주 인자 오르기 시작을 한 거예요. 집값도 2배 올라간 게 이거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래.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네가 뭐 집 산다, 이제 이때까지 묵혀놓은 게 푹 터지니까요. 이제부터 두 배를 들고 가도 집 못 사네. 그 나중에 두 배를 해갖고 집을 살라고 그래도 욕심나고 샀어. 좀 있으면 돈 쪼아불면 그거 팔아야 돼, 다. 못 사는 놈이 집을 챙기고 살 수 있다고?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좀 있으면 이자 많이 내야 돼요. 이자 올라가 지금. <laughs> 그래갖고 아니 집 가지고 있다고 생산 나와? 근데 세금은 더 내야 돼. 못 견뎌요. 이자 더 내야 되고 세금 더 내야 돼. 못 견뎌. 그러면 사회에서 내가 300만 원 벌던 게 니는 600만 원 벌어도 안 돼. 그게 다 충당이 안 돼. 집은 가져서 그래. 그 기분 냈다. 300만 원으로 살 수 있던 게 600만 원 갖고도 못 살아. 그러니까 여기 누적이 돼가지고 이제 집 팔아야 돼. 팔면 거러지 돼가 내려온다니까. 자본주의에서는 그렇게 운용하는 게 아니고 자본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를 운용하게 하면 문제가 안 돼요. 어? 자본이 없는 사람은 그쪽에서 조금 내가 얻어가지고 조금 빌려서 쓰고, 그 빌려서 못 쓰게 만들어놨나. 자본 있는 사람이 많이 가지고 못 있어요. 빌려줘야만 운용이 돼. 그럼 네가 살면 네 집이지. 아니, 자본주의고 그 민주주의에서 지금 집 한 채만 가지고 있게끔 만들려고 그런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예? 그러면 공산주의를 해야지. 공산주의 집 한 채 이상 못 갖게 하고 그 대신 집 한 채 안 가진 사람 집 다 줘뿌려야 되고. 그게 지금 현실에 맞냐고. 되냐고 이게. 이제 요런 것들을 우리가 하나만 쳐다보고 지금 결정 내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자본주의가 자본주의의 그 민주주의의 자본주의가 바르게 운용돼야 되지 이게 독재가 돼서는 안 돼요. 독재가 지금 이건 독재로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자본주의도 독재가 되고 민주주의도 독재가 되고 공산주의도 독재로 지금 가는 게 이게 문제인 거죠. 민주주의 공산주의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공산주의에 있는 운영의 기법이 너희들이 갈 만큼의 질량이 안 컸어요. 민주주의를 갈 만큼의 질량이 안 커가지고 그 앞장선 사람들이 자기 욕심을 버리지 않는 한 그거는 되지 않아요. 그렇게 독재로 가는 거죠. 내가 돈 좀 있으면 있는 만큼 독재를 해요. 세력이 크면 큰 만큼 독재를 하거든. 저거 방법으로 법을 만들어 뿌리. 저거 세력이 저거 방법으로. 그래가 독재를 하는 거예요. 그럼 국민들 힘없는 사람은 나는 힘이 없으니까 딸리 가야 되는 거야. 그대로 살아야 돼. 여기 독재예요. 지금 요렇게 되고 있는 거거든.
법은 독재로 만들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법이라는 게. 지금 법을 전부 다 독재로 만든단 말이에요. 힘을 가지고. 힘이 센 사람들의 생각대로 지금 법을 만드는 거거든. 국민들은 설득해가면서. 약하니까 설득당하는 거지. 약하면 설득당해요, 무조건. 국민이 이해되게끔 간 게 아니에요, 법이라는 게. 이제 진짜 법을 만들 때가 이제 된 거지. 그게 후천시대야. 그 법은 자연의 법칙이라야만 공평한 거예요. 잘못한 사람은 잘못한 만큼 내가 노력을 하게 해주고. 그죠? 사기친 사람하고 당한 사람은 둘 다 잘못했어요, 이거. 근데 둘이서 몇 프로씩 잘못했느냐 보고 <clears throat> 이 사람은 내가 공부하고 니를 갖췄는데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되는 사람이고 이 사람 작더라도 니도 노력을 해야지 앞으로 사기를 안 당하게 해주는 게 이걸 잘 운용을 해야 되는 거거든. 사기 당하는 사람이 자꾸 생기면 어떻게 사회가 엉망이 돼요. 네 전량이 모질해서 사기 당하는 거를 그냥 방치해두면 큰 사기가 일어나고 자꾸 그것이 생산이 돼가지고 지금은 온만데 지금 사기 천지잖아요. 그런데 그걸 다 다루지를 못해. 고발 안 하면 안 다뤄. 약한 사람은 고발도 안 해요. 그냥 당하고 말어. 이 바르게 잡는 법칙이 안 나오니까 자꾸 악수를 쓰는 거죠. 그래 요새는 지금 고발에 대한 게 엄청나게 지금 개방돼 있어요. 고발하기 좋게 만드는 사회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전부 다 고발해버리는 거예요. 고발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도 모르고 고발 하나 하고 나면요. 그쪽에 그 인력을 어마어마하게 써야 돼요. 지금 고발 한 건 때문에. 그 돈 누가 내는 줄 알아요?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써요, 그거. 근데 나는 고발을 했다. 조금 다니면서 뭐 이렇게 좀 풀었다. 이래가지고 국민 세금을 그만큼씩 쓴다고? 이거 웃기는 소리. 지금 경찰서마다 지금 고발해가 이 일량이 쌓인 게 산더미 같아가지고 일 처리를 못해. 자꾸 쌓여. 뭐 10건 처리하고 나면 30건 쌓이니까. 쌓이는 거는 빠르고 처리하는 건 늦고 처리를 해야 되니까. 고발은 자꾸 들어오니까 쌓이지. 당연히 그 뭐 어디 처리하나 고발하지. 지금 이래갖고 경찰서들이 난리 났어요, 지금. 지금 이건 시작이야. 시작. 그리고 이걸 전부 다 고발하는 거 전부 다 교도소였냐? 그 교도소 여놓으면 우리가 세금으로 갖고 교도소 다 먹이 살려야 돼요. 그렇게 벌금 주고 내보내보고 벌금 주고 내보내버려 앞으로 다. 아, 이 세상 꼬라지야죠. 그게 지금 뭐 검찰을 갖다가 뭐 어떻게 갖고 뭐 경찰에다가 뭐를 많이 준다. 경찰 죽어서 너고 좀 있으면.
그 원리들을 모르고 지금 처리하니까. 예? 3대 7의 법칙으로 70%는 약한 쪽에 70%예요. 강한 쪽에 30%는 약한 쪽이 70%보다 질량은 더 커요. 이거는 검찰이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검찰이 이거를 할 때는 이 경찰이 어느 정도 협조해줘야 되는 게 맞고, 왜? 경찰은 체포하러 쫓아다니면 막 그냥 범죄자 잡으러도 다닐 수 있는데 검찰은 그런 병력이 없잖아요. 서류만 있다고 처리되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협조 체계가 어떻게 3대 7, 3대 7을 알로 위로 어떻게 섞느냐, 이런 것들이 묘거든요. 약한 것들은 경찰에서 이렇게 이렇게 처리하고, 어느 정도 되는 거는 검찰이 처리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어느 정도는 검찰에서 완전히 해야 되고, 뭐 이런 게 있는 거죠. 그런 걸 잘 잡아야 돼, 앞으로. 인자는 잡아나가. 대한민국이 잘 잡은 건 세계가 쓰이거든. 몽디로 될 때는 아니에요. 법칙을 잘 정리를 해갖고 상대들한테, 그 당사자들한테 딱 설명을 하면 꼼짝도 못하고 따르게 돼 있어요. 이건 몽지로 따르는 게 아니야. 그게 인간의 본성이거든. 근데 지금 핑계 없는 무덤도 없고, 교도소 가가지고 뭐 내가 불만 없는 사람이 없어. 답을 못 찾았다라는 소리지. 교도소에 왔다면 불만 있는 사람이 있으면 안 돼요. 그게 명판결을 해서 진짜로 그 사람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 때이기 때문에 그건 불만을 안 하지. 죄인도 불만이고, 아주 당한 놈도 불만이고. 오케이?